FM24 맨유 이적생들 FM에선 어떨까? 작년 맨유는 실축에서 유로파 준우승, 리그 15위를 차지하며 구단 역사상 최악의 한 해를 맞이했다. 최악의 상황 속에 이적 시장은 정상적으로 되고 있는데 울버햄튼의 에이스 마테우스 쿠냐 오피셜, 브렌트포드의 에이스 브라이언 음베모 오피셜, 파라과이 유망주 디에고 레온 오피셜, 라이프치히의 베냐민 셰슈코까지 오피셜이 났습니다. 이렇게까지가 현재 확정된 영입이며 여기에 추가적으로 브라이튼이 카를로스 발레바에 관심 있다는 소식이지만 이를 영입하려면 팀의 재앙과도 같은 나무위키에도 있는 안산 가레오의 방출이 필요합니다. 래시포드는 임대 갔습니다. 바르셀로나로. 오늘 영상에선 FM에서의 맨유 이적생들의 리뷰, 체감 같은 걸 리뷰할 생각입니다. 평가 기준은 S 개좋음 무조건 써야 됨, A 좋지만 뭔가 아쉬운 점이 있다, B 애매하지만 중위권에서 에이스, C 흠, 로테로 쓸까? D 왜 사지? F 차라리 아시아 선수 사서 유니폼이라도 팔자. 첫 번째 선수 마테우스 쿠냐. 울버햄튼의 핵심 공격수였던 쿠냐는 포지션은 스트라이커와 공미 윙까지 모두 소화 가능하며 멀티 자원으로 매우 유용합니다. 24버전에서의 쿠냐는 닥주전이라고 하기엔 애매합니다. 초기 어빌은 144, 잠재 능력이 160이지만 주급 3억의 값어치라고 하기엔 좀 비싼 감이 있습니다. 브라질 출신의 볼간수 능력이 워낙 좋아 체감 부분에서 매우 좋았습니다. 꾸준히 주전으로 기용하면 20골 이상을 기대할 수 있는 체감이지만 우승권에선 애매할 것 같아서 등급은 B로 측정했습니다. 두 번째 선수 브라이언 음베모. 브렌트포드에서 뛰던 음베모는 포지션은 주로 오른쪽 윙톱까지 가능하지만 톱은 추천하지 않습니다. 특별하게 부족한 스탯은 없고 전체적으로 분배가 되어 있습니다. 체력 부분이 좋아서 강도가 높은 전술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냉정히 저는 막 엄청 좋다까지는 못 느꼈습니다. 실축에선 리그 20골도 넣었지만 25작이 나왔다면 좋았을 것 같지만 FM에서의 기준 맨유에서는 차라리 가르나초 디알로 이쪽이 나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프리카 선수라 겨울에 네이션스컵을 끌려가서 평가는 맨유에선 C 유로파 정도 라인 팀은 B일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선수 디에고 레온. 이 친구는 24작에선 유저들이 만든 로스터 아니면 현재는 없습니다. 26작을 기대해보겠습니다. 파이팅! 네 번째 선수 베냐민 셰슈코. 라이프치히에서 뛰던 장신 공격수로 키 194cm, 점프력 17, 헤더 14로 공중전에서 압도적인 존재감을 발휘합니다. 속도 또한 너무 좋고 성장도 많이 남은 선수라서 사실 세슈코를 쓴다는 건 24작에선 살짝 노잼이 될 수 있습니다.
긴 말 필요 없이 세슈코는 S입니다. 있으면 써야 됩니다. 혼란 있는 거 아니면. 추가 영입 가능성 1 카를로스 발레바. 브라이튼의 발레바는 주급이 싸고 피지컬도 나쁘지 않은 선수입니다. 전체적으로 모난 스탯이 없고 패스 수치도 14 이상이라 빌드업에도 기여 가능합니다. 골결이 조금 아쉬운 편에 속합니다. 잠재 능력이 -9이기 때문에 수미에서 매우 높은 잠재 능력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평가는 저는 A를 주겠습니다. 본좌 수미에 비하면 뭔가 아쉽고 다른 고포텐 수미 유망주랑 비교하면 안 좋냐? 하면 또 아니기 때문에 A가 적당할 것 같습니다. 이 친구도 아프리카 쪽 선수라 네이션스컵을 끌려가는 단점이 있습니다. 추가 영입 가능성 2 센느 라멘스. 벨기에 출신의 골키퍼로 키 192cm, 낮은 주급, 낮은 이적료에 데려올 수 있는 라멘스 선수입니다. 특히 패스가 낮은 어빌에도 불구하고 14라 스위퍼 키퍼에 좋을 수도 있지만 초기 어빌도 106의 잠재 능력도 142라 다커야 오나나급이며 굳이 써야 되나 하는 느낌이었습니다. FM에선 좋은 키퍼가 많아서 F 줄 것 같습니다. 실축에선 몰라도 FM 맨유에선 딱히 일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맨유 이적한 선수들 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